제보 주신 우리 옥웅 형님 감사드립니다. 고맙고요. 제가 모르고 있었는데 방송 직전에 제보가 왔어요. 따끈따끈한 제보고요. 그 옆 동네 PC 버전 리니지 리마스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게 왜냐면 우리가 리니지M이라는 게임이 원래 PC 버전 리니지를 기반으로 여러가지 것들이 먼저 PC 버전 리니지에 업데이트가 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변형을 해서 이제 여러가지 것들이 이제 파생이 돼갖고 막 이렇게 리니지M에 쏟아져 나오거든요. 거기다 이제 뭐 가차로 팔 거, 뭐 그냥 아덴으로 뿌릴 거, 뭐 몬스터 드랍으로 뿌릴 거, 뭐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서 나오는 건데 지금 뭐 다른 거는 모르겠고, 자, 격변의 아덴 해가지고 지금 현재 리니지 리마스터 2021년 4월 28일 정기점검 후부터 6월 30일 정기점검 전까지 해가지고 뭐가 나왔어요. 리마스터 2주년 기념 해갖고 리니지M이 출시하고 나서 조금 있다가 리니지 리마스터가 이제 생겨났잖아요. 이제 그 오픈하고 나서 이제 2주년이 됐고, 2주년이 되고 나서 이제 몇몇 가지들을 줍니다. 뭐 클래스 리부트가 눈에 보이고요. 기사인 요정. 자, 특급의 성장을 위한 아덴의 봄바람, 용사님을 위한 아덴의 영웅 패키지, 뭐 이런 것들은 뭐 어차피 리니지 리마스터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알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리뉴얼된 신규 혜택 TJ쿠폰, 요거를 클릭을 해보면은 TJ쿠폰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이 나와요. 중요한 건 이 제일 왼쪽에 있는 거 잘 봐봐 형들. 캐릭터 선물하기, 레벨 90 이상 캐릭터를 선물해보세요. 물론 이제 리니지M 같은 경우는 뭐 레벨이 90 이상은 아니겠지. 뭐 한 85나 87이나, 이제는 뭐 클래스 체인지나 뭐 예전에 경험치 합산 시스템에 이어서 클래스 체인지가 나왔고, 이제는 클래스 체인지가 아니라 이제 캐릭터 선물하기, 요것도 혹시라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리니지M은 아직 아니에요. 옆 동네가 나왔다. 리니지M이 PC 버전 리니지를 기반으로 한 게임인데 옆 동네 PC 버전 리니지가 캐릭터 선물하기가 나왔다? 이거 우리 리니지M도 생각을 해야 돼요, 형들. 그리고 기존의 게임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물론 일단 뭐 게임 그 게임이 있는데요. 그 게임도 이제 캐릭터를 내 장비창에다가 슬롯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냥 개인 거래? 맞을걸? 그걸로 그냥 넘겨버리더라고요. 와, 그거 졸라 신기하겠더라고. 이게 캐릭터 선물하기가 나오게 되면 이제 문제되는 게 여러 가지 것들이 생겨요. 지금 당장 제가 생각나는 게 별로 없는데 문제가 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고. 일단은 저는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 여러 가지 것들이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일단 구글 연동과 페북 연동과 NC 연동, 요즘에는 뭐 애플 연동도 있죠. 그래갖고 뭐 그런 연동들에 대해서 캐릭 선물하기가 잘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무조건 NC 연동으로 만들어야지만 캐릭터 선물이 가능한 것인지, 그리고 캐릭터 선물이 정말 한 번만 될 것인지 아니면 매번 정기적으로 이렇게 부가 서비스처럼 나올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앞으로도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어쨌든 뭐 리니지M이 아니라 리니지 리마스터에 먼저 나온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나마 먼저 찍먹해 볼 수 있는 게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PC 버전 리니지 리마스터를 하고 있었고 갑작스레 이런 게 나왔으면 진짜 우리가 허둥지둥 이게 뭐야? 갑자기 존나 소중하게 키운 캐릭인데 캐릭 선물하기가 나왔어. 뭐 캐릭 가격에 대한 그런 좀 시세 차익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막 머리 아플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막 혼돈의 카오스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리 볼 수만 있다면 우리가 좀 대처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 리니지M에 있으신 분들 캐릭 선물하기 요 컨텐츠 리니지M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요거 리니지 리마스터 쪽을 조금 보시면서 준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저 또한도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와, 이게 어떻게 될까? 캐릭터 선물하기인 거 보니까 내 계정 자체를 주는 게 아니라 내 계정에 있는 90레벨 이상 캐릭터, 그 캐릭터가 차고 있는 착용 장비까지 이렇게 싸잡아가지고 넘겨주는 건가 봐요. 리니지M 같은 경우는 비각 장비가 있고 귀속 장비가 있죠. 계정에 귀속이 돼버리는 뭐 상점학세라든지, 리니지M 같은 경우는 각인 장비까지 있는데 리마스터는 제가 안 해봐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될지 안 될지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비각 장비까지 다 포함해서 넘겨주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상점 장비와 각인 장비들만 해갖고 넘겨주는 건지. NC 입장에서는 리니지M에 혹시라도 이게 나온다 그럼 NC 입장에서는 거래소 수수료라는 걸 걸어놨기 때문에 개인 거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각인 장비는 아마 안 넘겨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하나가 전부 다 리니지M에 도입했을 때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 기본 틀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일단은 2021년 5월 6일 날 목요일 날 요 캐릭터 선물하기가 리니지 리마스터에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도 제가 발빠르게 좀 정보를 입수해서 조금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은 나온다라는 것만 이렇게 좀 알아주시고요. 우리도 좀 생각을 갖고 있자고. 다른 게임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리니지 리마스터에 나오는 건데 리니지M에 안 나오겠어? 대부분 나왔죠. 다 계승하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리니지M이 리니지 리마스터의 테스트 버전일 때가 있고요. 근데 웬만하면은 예전 PC 리니지, 리니지 리마스터가 아니라 리마스터로 변경되기 전 PC 리니지가 리니지M의 테스트 버전이었어요. 거의 그런 식이 됐었었는데 요번에 요번에 캐릭 선물하기는 리니지M의 테스트 버전 리니지 리마스터라고 볼 수가 있고, 먼저 업데이트가 된다면 나중에 분명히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변신이랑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싹 다예요. 싹 다겠지. 그러니까 이게 PC 버전이랑 분명히 모바일이랑은 다를 거야. 왜냐면 PC 버전은 변신 컬렉이나 인형 컬렉, 아이템 컬렉, 문양, 뭐 수호성 이렇게 캐릭에 박혀있는 것들이 많이 없는데 리니지M은 그게 엄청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넘겨주니까 캐릭터 선물하기겠죠. 그런 게 사실상 없이 그냥 레벨만 딸랑 넘어가는 캐릭터는 의미가 없잖아요, 형들. 그죠? 와, 이거 나오면은 NC 계정, 페북 계정, 구글 계정은 어떻게 되는 거야? 레벨 제한이 있어가지고 레벨 제한이 이렇게 있잖아요, 형들. 그러니까 뭐 영변 캐릭들 막 싹 다 몰아갖고 선물해갖고 전설 도전하고 이런 게 아니야. <laughs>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 90레벨 이상 캐릭터면은 리니지 리마스터에서도 꽤 높은 고렙이에요. 하긴 연동, 그러니까 연동이 상관이 없구나. 그러고 보니까 어차피 캐릭을 넘겨주는 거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 연동이 상관이 없겠다. 뭐 어쨌든 뭐 이런 제보가 있으니까요. 제보가 아니라 이제 오피셜이죠, 이거는. 오피셜이니까 리니지M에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직까지는 오피셜이지만 리니지 리마스터에서는 오피셜이니까 다들 한번 좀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5월 6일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그런 것들을 NC소프트에서는 또 약간 좀 막 그 리니지M을 방송하는 뭐 시청자가 많건 적건을 떠나서 BJ들 다 봐요. 그 영상들을 보고 또 그 댓글도 보면서 뭐 여러 가지 반응도 보고 하니까 만약에 혹시라도 뭐 나오면 안 된다 이런 의견도 좋고, 나온다면은 뭐 어떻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